개인으로 팔면 양도세 77%로 약 7,700만 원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법인은 약 2,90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만약 이미 5억 원을 넘게 증여하신 경우에 2천만 원을 추가로 준다면 30%의 세율이 적용되는 것에 비해서 절반으로 세율을 줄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세금의 혜택을 드리는 혜택스입니다. 부동산 법인 투자의 장점이 뭘까요? 강남에 있는 법인들의 대부분의 명의는 법인 명의입니다. 법인 투자의 장점이 뭐길래 이렇게 법인으로 투자를 할까요? 부동산 법인 투자하는 경우에 장점 3가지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요, 가장 중요한 장점이죠. 절세입니다. 법인은 단기 보유하는 경우에 규제가 적습니다. 부동산을 단기 소유하는 경우에 소득세에서는 1년 미만 77%, 2년 미만 66%를 양도세로 납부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법인으로 투자하는 경우에는 단기 보유 시에 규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을 2억 주고 사서 3억에 1년 만에 팔았다고 해볼게요. 1억이 올랐으니까 개인으로 팔면 양도세 77%로 약 7,700만 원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법인은 1억 원에 대해서 9%와 추가 법인세 20%로 약 2,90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 대략 4,800만 원이나 적게 내기 때문에 소위 4848, 4989를 하시는 분들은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두 번째 장점은요, 개인 명의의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미 개인 명의 주택 한 채 가지고 있는데 투자 목적으로 지방에 공시가격 1억 원 이하를 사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개인 명의로 샀을 때는 일시적 2주택을 적용받으면 되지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시적 2주택 규정은 먼저 산 주택을 먼저 팔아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먼저 산 주택은 팔 생각이 없고 공시가격 1억 원 이하 새로 산 집을 투자하고 싶다 했을 때는 법인으로 취득하면 내 원래 주택을 팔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는 거죠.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는지 아닌지에 따라서는 세액이 2억에서 3억 이렇게 차이 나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법인 투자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상속세나 증여세의 절세입니다. 가족법인으로 설립해서 배당을 통해서 자녀에게 소득을 분배할 수가 있거든요. 배당이라는 거는 이자 배당을 합쳐서 2천만 원이 넘지 않는 경우에는 다른 소득과 분리해서 세율을 매깁니다. 이때 분리해서 매기는 세율은 15.4%예요. 만약 이미 5억 원을 넘게 증여하신 경우에 2천만 원을 추가로 준다면 30%의 세율이 적용되는 것에 비해서 절반으로 세율을 줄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증여는 10년 누적인 것에 비해서 배당은 매년 2천만 원 기준이거든요. 경우에 따라서 활용하셨을 때 절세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1번에서 세 번째 장점까지 여기까지 듣고 나니까 무조건 법인으로 설립해야겠네, 세무사가 법인 투자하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장점만 있는 게 어디 있겠어요. 당연히 법인 투자하는 경우에 단점도 있습니다. 부동산 세금이라고 하면 취득했을 때, 보유했을 때, 양도했을 때 단계별로 세금을 따지게 되는데요. 제가 장점에서 이 셋 중에 어떤 걸 말씀드렸죠? 양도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취득 단계, 보유 단계에서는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단점 첫 번째는 취득세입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 법인은 12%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개인은 주택수에 따라서 1주택자의 경우 1%에서 3%, 늘어날수록 8%, 12%가 적용되는 것과 큰 차이가 있는 거죠. 개인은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2주택자부터 중과세율 8%가 적용되는데요. 또 규제가 없는 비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2주택자라고 할지라도 1에서 3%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택이 몇 채인지 어디에 취득하는지에 따라서 취득세율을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런데 법인은 공시가격 1억 원 이하가 아니라면 12%가 적용되니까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면 취득세만으로도 1억 2천만 원을 내야 하는 겁니다. 이 때문에 법인 부동산 투자하실 때는 공시가격 1억 원 이하를 사거나 상가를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보유 단계에서 발생하는 종부세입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시세가 아닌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개인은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이 공시가격을 합친 거에서 9억 원을 공제를 해줍니다. 그런데 공시가격은 실제 시가보다 낮게 측정되기 때문에 시세 5억 원짜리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어서 총 시세 10억 원이라고 하더라도 개인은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법인은 이 공제가 없으니까 종부세를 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 때문에 법인으로는 상가나 건물 투자를 더 많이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법인의 관리 비용입니다. 법인을 설립하려고 하면 설립 등기 비용, 그리고 매번 세무신고를 하면서 세무기장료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부동산 법인 투자는 장단점이 있지만 현명하게 활용하신다면 더 똑똑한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내 자산을 지키는 정말 똑똑한 투자를 하시려면 자산을 취득하시기 전에 매수 컨설팅 받아보시면 좋겠죠? 매수 컨설팅은 법인으로 취득하는 게 유리한지 개인으로 취득하는 게 유리한지 제가 분석해드리는 겁니다. 혜택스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세금 혜택과 가까워지세요. 감사합니다.